상반기가 또 끝나고 7월도 이제 거의 한 절반 정도 지났는데 2021년도 상반기 약간 음악산업 이슈 분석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나와주신 분은요, 엔준모TV 유튜브 라이브에서 음악산업 이슈 분석 같이 이렇게 진행을 쭉 해주셨었고, 관련된 내용들 인사이트 있게 잘 전달해 주실 박준우 음악평론가님을 모셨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방송을 안 하는 사이에도 또 여러 가지 일들이 또 있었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좀 엄선해서 뽑은 이슈들 한번 이제 쭉 다뤄보도록 하고요. SM 스튜디오스 얘기를 조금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보이그룹, 걸그룹 멤버 브랜드 평판 그거 보면은 그 카리나 양이 엄청나더라고요.
아, 네, 빠르게 네.
1위였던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이번에 나왔던 거가 그 SM이 원래 아티스트를 많이 이제 기획 제작해서 매니지먼트를 하고 있지만 매니지먼트를 가지고 이제 아예 콘텐츠를 뉴미디어적으로 TV 같은 레거시 미디어 향으로 만드는 콘텐츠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SM 스튜디오스라는 지주사 밑에 SMC&C, SM 라이프 디자인 그룹, 미스틱 스토리, 키이스트, 디어유 같은 회사들이 모여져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SMC&C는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워낙에 또 소속돼 있는 분들이 또 많으니까.
네.
네.
근데 SM 라이프 디자인 그룹이 좀 생소하실 것 같은데 요거는 모태가 그 FNC의 자회사였던 FNC 에드컬처가 사명이 변경된 회사고, 펜트하우스로 유명한 김순옥 작가님이 또 SM 라이프 디자인 그룹과 작가 계약이 요거까지 끝납니다.
음, 아, 맞아요.
SM 라이프 디자인 그룹이 영화랑 드라마 제작 투자 적중률이 되게 높은 회사로 또 알려져 있습니다.
음,
그 김다미 씨가 나왔던 마녀 같은 영화도 투자했고, 아까 김순옥 작가님 말씀드렸지만 이게 또 이분의 작품이 망한 게 없어요.
아, 네.
작가 계약이나 콘텐츠 만드는 거에 있어서의 투자 적중률도 굉장히 높은 회사이고요.
음, 네.
그리고 밑에 미스틱 스토리 있습니다. 이거는 윤종신 씨로 알려진 미스틱 엔터테인먼트가 이제 변경된 회사인데, 요 미스틱 스토리로 바꿨을 때가 딱 그 예능 PD 중에 유명한 여운혁 PD님 모실 때, 그때 바뀌었고, 뭐 미스틱 스토리가 워낙에 요즘 콘텐츠 많이 만듭니다.
미스틱이야. 네. 여운형 PD님, 맞아요. 아, 그래서 넷플릭스 시트콤도 만들고, 내일 지구가 망했으면 좋겠어요.
넷플릭스 시리즈, 네. 내일 지구가 맞죠? 예, 망해버렸으면 좋겠어.
네.
그것도 만들었고, 뭐 스위트홈에도 좀 제작 투자 제가 한 걸로 알고 있고, 계속해서 이게 또 발라드 IP나 이제 기획 제작하는 것도 물론 있지만 콘텐츠 쪽에 좀 힘을 많이 줘서 쏟고 있는 걸로 좀 바뀐 회사가 미스틱 스토리입니다.
네. 음, 음,
그리고 또 키이스트가 있네요. 그렇죠? 키이스트의 행보가 이런 콘텐츠 만드는 쪽에서 또 심상치가 않습니다.
음,
많은 분들이 뭐 배용준 씨가 이제 창업한 회사다라고 알고 계시겠지만 지금은 아마 지분이 안 남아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laughs> 음,
키이스트가 요즘 와이낫 미디어 같은 이제 뉴미디어 채널 이런 데랑 공동 드라마, 뭐 예능 제작 같은 것들도 많이 하고 있고, 예, 뭐 또 워낙에 또 배우분들 매니지먼트 많이 하니까 키스트가 예, 뭐 드라마, 영화 제작, 배우 매니지먼트, 뉴미디어 콘텐츠 제작 이런 것들 많이 하고 있는 키이스트가 예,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SM 스튜디오가 제가 볼 때는 아까 카카오 엔터테인먼트가 너무 커서 그렇지 OTT 전쟁 상황에서 SM도 차곡차곡 준비한 게 상당히 좀 많이 있다라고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맞아요. 요즘 제작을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네. 음. 음. 아, 네. 네. 음.
그리고 여기 디어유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디어유가 SM이 그 노래방 사업하던 에브리싱 사업부가 분사해서 이름이 바뀐 회사인 건데 최근에 디어유 버블로 뜨고 있고, 그다음에 리슨이라는 이제 팬덤 플랫폼으로 이제 사랑받고 있는 회사입니다.
Everything. 네. 음.
그래서 이런 거 다 묶어서 SM 스튜디오스라고 이제 명명을 했고, 여기 대표님이 SM의 상징과도 같은 인물 김영민 대표님이 지금 대표이사를 맡고 계십니다.
음. 네.
이름 잘 지은 것 같아요. 되게.
되게 이제 교통 정리가 확실하게 된 것 같아서.
이게 SM도 이렇게 콘텐츠 파워풀하게 딱 나가고, 하이브도 요즘 PD분들도 엄청 많이 뽑더라고요.
음. <laughs> 음.
하이브도. 엔터사가 딱 이제 콘텐츠 제작 쪽으로 사업 확장 제대로 한 것 같아요. YG가 공중파 PD분들 엄청 영입하면서 하다가 조금 꺾였지만, 예, SM하고 이제 빅히트 하이브 쪽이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이제 영역들을 올 하반기 내년까지 한번 많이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맞아요. <laughs> 네. <laughs> 음. 네.
예.